네, 대전 시민 여러분, 지금 김문수 후보님께서 입장하고 계십니다. 정정한, 정정당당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서민을 위한 대한민국을 건설할 것입니다. 자유와 헌법을 수호하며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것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후보님을 함성으로 맞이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내일을 바꿀 것입니다. 정정당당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할 것입니다. 김문수와 함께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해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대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주 대전이 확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네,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저희들이 계엄 때문에 여러 가지 고생 많으셨죠? 또 탄핵이다, 지금 장사도 안 되고, 또 우리 대학 졸업한 학생들이 한 50만 명이 그냥 쉬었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리도 어렵고 힘든 가운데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우리 계엄이라든지 잘못된 것은 반성하고 앞으로 정치도 바꾸고 경제도 확실히 살리고 모든 것을 잘하겠다는 다짐을 담아서 큰 절을 한번 올릴 텐데 여러분 받아주시겠습니까? 우리 이상민 의원부터 우리 대전의 모든 위원장님들, 우리 안철수 위원장도 오셨습니다. 김한동 위원장, 우리 이현성 의원님, 여러분들 다 오셨습니다. 다 같이 큰 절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 받아주세요. 네.
네, 대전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네, 여러분, 우리 후보님, 우리 잠시 이벤트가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이벤트는 김문수 후보님의 태권도 격파 이벤트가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는 도복을 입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정정당당히 적혀있는 도복을 착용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도복을 착용하고 계시는데요. 네, 검은 띠도 같이 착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도복을 착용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네, 우리 송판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예, 우리 3단 송편입니다. 3단 송판입니다. 네, 우리 김문수 후보님께서 예, 태권도 도복을 입으셨습니다. 네, 이어서 그러면 송판 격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호는 예, 구호와 함께 하겠습니다. 구호는 괴물 독재 막아내자, 부정부패 척결하자입니다. 자, 네. 사회자가 괴물 독재하면 우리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막아내자 외치면서 우리 후보님께서는 격파해 주시고, 또 사회자가 부정부패하면 척결하자를 외쳐주시면 우리 후보님은 격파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럼 대한민국 국민의 염원을 담아 괴물 독재 부정부패 척결을 위한 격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괴물 독재 막아내자! 네, 다시 한번 부정부패 척결을 위해서 격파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격파하겠습니다. 부정부패 척결하자! 척결하자! 네, 괴물 독재와 부정부패가 적힌 송판이 격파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태권도도 좀 하고 명예 사단입니다. 제가 여러분 운동권 출신인 거 아시죠? 제가 합기도, 검도, 태권도, 유도 이런 거 많이 했기 때문에 운동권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laughs> 어떤 사람들은 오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데 유세할 것 같으면은 방탄 조끼를 입었다는데 저는 조끼 없이 이렇게 태권도복만 입고 부정부패, 괴물독재 확실하게 격파했죠? 저 혼자 힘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 같이 하시죠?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이재명 후보는 성남의 대장동이라는 게 조그만한 건데 그 조그만한 거 하나 개발하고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감옥에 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조사받다가 또 목숨을 끊었는지 여러분 다 아시죠?
지금 재판을 5개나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판 5개 받는 거를 자기가 대통령 되면 다 중단시키겠다. 오늘 또 뉴스 아까 나온 거 보셨습니까? 자기가 대통령 되면은 재판 받는 거는 다 중단이고 법도 또 바꾸겠다. 그래서 법을 공직선거법, 이 선거법에 거짓말죄라는 게 있는데 거짓말을 하도 많이 시켜가지고 유죄 판결 받은 거 아시죠? 이제는 법을 바꿔서 선거법에 거짓말죄를 아예 없애버리겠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거짓말죄를 없애버리면은 우리 국민들한테 마음 놓고 거짓말을 많이 하는 거짓말쟁이가 대통령 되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저는 부정부패가 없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여러분, 지금 또 그것만이 아니고 지금 법을 마음대로 만들다가 지금 와서는 또 북한에 돈을 100억 달러, 100억 원을 갖다 준 거 아시죠? 100억 원이나 뒷돈을 갖다 줘서 지금 워싱턴 한국인 회장하는 목사님이, 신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이 고발을 했어요. 미국 재무부, 미국 국무부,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고발했는데 이거 5월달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조사를 해가지고 유죄 판결을 또 받으면은 앞으로 미국도 못 가고 외교 활동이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유엔에서 절대 북한에 돈을 갖다 주면 핵무기 만들고 또 미사일 만들어서 세계 평화를 위협하기 때문에 못하도록 유엔에 결의를 해놨는데 이렇게 뒷돈을 갖다 주고 자기 부지사 이화영이라는 자기의 부지사가 대신에 7년 8개월 징역형을 받아가 감옥에 지금 들어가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부지사가 7년 8개월 감옥 받아, 이 징역형을 받았으면 지사는 말할 것도 없죠. 부지사가 돈을 북한에 갖다 줄 게 뭐 있습니까? 이재명을 위해서 부지사가 심부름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자칫하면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 이런 사람 대통령 뽑으면 외교가 안 되겠죠. 우리 대한민국 외교를 완전히 북한에 갖다 바치는 거. 그렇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 외교가 되겠습니까?
또 지금은 또 우리 한국이 북한에 뭐 침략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북한이 없는 돈에 DMZ 이 휴전선 일대에다가 전차, 그러니까 장갑차가 못 오도록 방호벽을 치고 공사를 한 거 아니냐, 이 이야기도 보셨습니까? 이게 김정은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대신해 주는, 이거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자기 정치를 하려고 김정은이 좋아하는 소리 골라가면서 하고, 또 중국 정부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오늘 경기도 안산에는 중국 사람이 많이 산다고 더불어민주당이 아예 중국말로 이렇게 선거 유세를 해요. 중국말로 아예 쇠쇠 쇠쇠 이렇게 하면서 이 연설을 하고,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데 지금 중국어로 연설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양국각의 패권 경쟁이라고 그럽니다. 세계적으로 누가 강한 나라가 되느냐, 이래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하고 서로 다투는데 거기에서 중국 편을 들어가 중국어로 연설하고 중국어로 다 유세를 해버리면 그러면 영어로도 해야 됩니까? 우리나라 미국 사람들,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대통령 뽑는 거는 당연히 저처럼 이렇게 한국말로 해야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나라가 중국의 식민지가 돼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가서는 정말 안 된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보다 깨끗한 대한민국이 돼야 되겠죠. 대장동이라는 게 조그만하게 한 30만 평도 안 되는 작은 곳인데 저는 대장동보다 10배 이상 큰 수원의 광교 신도시도 개발하고 성남의 판교 신도시, 우리 저 성남 출신의 판교 출신의 우리 안철수 위원장 잘 아십니다. 예, 예, 한번 나오세요. 우리 오랜만에 오셨네요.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안철수 위원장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의사지요. 또 의사하면서 과학자지요. AI를 아주 잘해요. 저보다 잘하기 때문에 제가 대통령 되면 AI도 물어보고 또 의사도 물어보고 그리고 기업도 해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안랩이라고. 판교에 기업이 있어요. 예. 여러분, 대전에 우리 지금 AI 또 카이스트부터 시작해서 온갖 에트리부터 한국전자연구소 많은 우리 대전이 과학기술의 메카지요. 대한민국이 이렇게 훌륭한 카이스트부터 온갖 연구소가 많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앞으로 더 발전시켜야 되겠죠.
이거 지금 김문수가 되면은 판교 또 우리 평택의 삼성 반도체 단지가 세계 최대 120만 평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대전에다가 카이스트도 확실하게 대학을 더 키우고 그 안에 연구소도 많이 만들어서 젊은 청년들이 그 안에서 교수들하고 같이 창업을 하고 거기를 도와주고 돈을 밀어주고 해서 학생들이 대학 다닐 때부터 기업을 다 창업을 해가지고 실패하면 다시 또 밀어줘서 교수와 또 학생과 우리 안철수 위원장님처럼 이렇게 훌륭한 기업인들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예, 카이스트 교수도 하시고 서울대학교 교수도 하시고 예. 그래서 이런 분들 전부 다 모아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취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적인 발명, 세계적인 기업, 우리 이런 거 다 만들어내야 되겠죠. 우리 대전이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게 맞죠. 과학, 기술, 창업, 또 기업, 우리 이런 교육의 도시로 대전을 또 우리 충청남북도 확실하게 키워야 되겠죠. 제가 반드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GTX라는 거 만든 거 아세요? GTX라는 것이 바로 지금 서울과 또 이 경기도 전체를 왔다 갔다 하는 세계 최고의 지하 고속철도를 제가 만들어서 개통해서 지금 다니는 거 아시죠? 여기 대전에도 대전에서 세종으로, 세종에서 지금 오송, 청주 공항으로 해가지고 다시 대전으로 오는 이런 시속 180km의 고속철도를 제가 반드시 건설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우리 이상민은 아직 안 오셨네요. 예. 우리 대전의 위원장들하고 같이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데 저는 아무리 이런 거 많이 해도 단 한 사람도 저하고 일하다가 그 부정부패로 감옥 갔다는 사람 들어보셨습니까? 저하고 일하다가 또 수사받다가 죽었다는 사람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깨끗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죠. 제일 대통령이 되는 사람이 거짓말 잘 시키고, 대통령 되는 사람이 부정부패 많이 하고, 대통령 되는 사람이 북한 김정은이한테 돈 또 100억이나 갖다 주고 자기 부지사 감옥 보내놓고 자기가 지금 편하게 대통령 하겠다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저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저는 일자리 많이 만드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지금 누가 하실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제 아내하고 저는 공장 생활을 많이 해서 저는 공돌이고 제 아내는 공순입니다. 저는 공장을 8년을 다녔습니다. 청계천의 봉제공장부터 뭐 작은 공장, 험한 공장, 노조위원장하고 제 아내도 노조위원장인데 제 아내 보고 족쇄라는 사람이 하는 소리가 고등학교 나온 주제에 지금 완전히 대통령 부인이 될까 싶어서 제정신이 아니다. 발이 공중에 붕 떠있다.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고등학교 나온 사람은 대통령 부인이 될 수 없습니까? 공장에 다니던 공돌이 공순이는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학력 차별이 없는 정말 모두가 좋은 세상을 꿈꾸고 서로가 인격을 존중하고 서로가 서로 잘 가능성이 있는 그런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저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공장에 다니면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자기 생활을 이끌어가는 이런 훌륭한 사람들이 존경받고 이런 사람들이 당당하게 일하다가 대통령도 될 수 있고 또 뭐 국회의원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고 직업에 귀천 없이 모든 직업은 신성하고 모든 노동은 신성하다는 이런 가치를 가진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말로만 민주주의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특권의식에 찌들어가지고 자기들을 운동권 중에서 소수 그 사람들만이 계속 대통령 해야 된다, 국회의원 해야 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고 모든 사람이 다 자기 하는 일이 소중하고 신성하다고 저는 생각하는 이 믿음을 가진 제 아내는 그래도 아이를 낳아가지고 키워서 그 법인카드를 한 번도 불법으로 써본 적이 없는 제 아내예요.
제 딸은 한 번도 음란 댓글을 달거나 또 그 인터넷에 상습 도박을 해본 적이 없는 제 딸입니다. 제 아내는 사회복지사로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성실한 제 딸입니다. 여러분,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고 아버지가 제대로 해야 그 아내와 또 자식이 제대로 하겠지요. 근데 이 집은 어떻게 된 셈인지 전부 범죄 가족이에요. 이런 범죄 가족이 가야 될 곳은 어딥니까, 여러분? 저도 감옥에 2년 반을 갔다 왔어요. 감옥에 가 있으면은 죄 지은 사람이 감옥에 앉아 있으면 방탄조끼가 필요 없어요. 방탄유리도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이 죄 많은 사람 재판을 5개나 받는 사람 온 가족이 이렇게 범죄를 저질러서 국민들을 걱정시키는 이런 사람이 가야 될 곳을 확실히 여러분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이 위대한 나라, 깨끗한 나라, 일자리 많은 나라, 경제가 팡팡 돌아가는 나라, 정직한 나라 만들기 위해서 누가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까? 김문수가 못해요. 김문수는 이렇게 비쩍 말라가지고 태권도는 좀 하지만 그러나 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이렇게 대한민국을 훌륭한 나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안 찍어주니까 지금 우리 대전위원장들이 전부 다 국회의원이 못됐죠. 찍어줬으면 이러고 있을 리가 없어요. 안철수 의원님은 지난번에 찍어줘가 국회의원 만들었거든요. 이제 대전에도 여러분 똑바로 찍어주시죠? 믿어도 되지요? 여러분의 소중하고 신성한 한 표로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봅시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한 분도 기권하지 마시고 꼭 투표하시고 온 가족, 온 친척, 이웃 모두 다 투표해서 대한민국을 위대한 대한민국, 우리 국민 모두 행복한 대한민국 만들어 주시죠.
김문수 대통령!
제가 박정희 대통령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이승만 대통령 뭉치자 이기자 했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뭉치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뭉치자! 이기자!
네, 대전시민 대선 승리의 염원을 담아 다시 한번 김문수 후보님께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기호 2번입니다. 김문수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자유와 헌법을 수호할 것입니다.